자, 15-3 N쌍의 부부가 참석한 모임에서 각 참석자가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모든 참석자와 악수를 할 때 악수의 총 횟수를 AN이라고 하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수열 AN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라. 이랬어. 봐봐. 자, A1은 뭐겠냐 그러면 A1은 N이 1일 때니까 한 쌍의 부부가 참석한 모임에서 각 참석자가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모든 참석자와 악수를 할 때 그럼 얼마야? 우리 귀납적으로 정의를 해라 그러면 첫째 항부터 차근차근 구해 나가는 거야. 첫째 항부터. A1은 뭐야? 첫째 항이 뭐야? 0이지, 0. 자, 두 번째 항은 A2는 뭐니? A2는 뭐야? 봐봐, 두 쌍이 있어. 두 쌍이 있는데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모든 참석자와 악수를 할 때 이랬어. 몇 가지야? 봐봐. 하나, 둘. 여기 한 쌍의 부부가 있어. 여기도 한 쌍의 부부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뭐 이 사람은 하나, 두 번 이렇게 악수를 하는 거잖아. 그지? 이 사람은 하나, 둘 이렇게 악수를 하는 거잖아. 네 번 했지? 이 사람은 하나, 둘. 근데 아까 세웠잖아. 아까 셌지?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A3은 이제 세 쌍의 부부가 있는 거야. 예. 아까 여기에서 한 쌍이 더 추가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한 쌍이 추가가 돼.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여기 아까 네 가지가 있다, 지금이. 예. 아까 네 가지가 있어. 여기 이 사람들끼리 지금 악수를 하는 게 지금 네 가지가 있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또 여기 이 사람하고 악수할 수도 있고 이 사람하고 악수할 수도 있지. 그 다음에 이 사람하고도 악수할 수 있고 이 사람하고도 악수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도 여기랑 여기랑 몇 개가 추가가 돼야 되냐? 아까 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이 추가가 돼야 되잖아. 그지? 여덟 번이 추가가 돼야 돼.
그렇지. 여기서 8번 추가가 되면 뭐니? 12. 이렇게. 자, 또 한 사람, 또 한 쌍, 이제 네 쌍. A4를 구해보겠다는 거야. 네 쌍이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사람도 두 번, 이 사람도 두 번, 두 번씩만 더하면 되잖아. 새로 한 부부가 추가가 되면. 그렇지. 얘도 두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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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두 번. 몇 번이 늘어나겠어? 12번이 늘어나겠잖아. 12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A4는 12에서 얼마를 더하면 되냐? 원래 지금 4가 여기 네 번째 부부가 추가되기 전까지 6명이 있었잖아. 6명 곱하기 2야. 그러니까 12이 늘어나니까 이게 24가 돼. A5는 A5. 또 여기에 있잖아. 또 한 쌍의 부부가 추가가 됐어. 예. 그럼 몇 번만 늘어나면 돼? 여기 있는 사람이 그 전에 있던 사람이 또 두 번씩. 전에 있던 사람이 몇 명이야? 전에 있던 사람이 8명이잖아. 8명. N쌍이니까. 예, 지금 5쌍 A5 구하려고 하는데 전에 있던 사람이 4쌍이었으니까 8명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사람도 이 두 사람이랑 악수만 더하면 되잖아. 이 사람이 추가됐다고 한다면. 이 전거 A4에서. 그러니까 이 24에서 얼마를 더하면 되는 거야? 여기 이 바로 전항이 4였지. 4, 4쌍. 그러니까 8명이 있는 거지. 8명의 2배. 8명의 2배야. 8명의 2배니까 4의 몇 배? 4의 4배잖아. 16번만 추가하면 되잖아. 봐봐. 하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명이다. 8명이. 예, 8명. 봐봐. 여기 4쌍이니까 바로 전에 있었던 부부가 4쌍이니까 8명이 있었을 거 아니야. 8명의 2배, 16번이 추가가 되면 될 거 아니야. 16번. 그러니까 24에다가 바로 전 4에 얼마를 곱해? 4를 곱해야지. 왜? 4쌍이었지. 그러니까 8명이 있지. 이 8명이 새로 생긴 2명하고 악수를 하잖아. 다.
자, 그러면 A6은 어떻게 구해? A6은 A5에서 5의 몇 배? 5에. 5에 지금 바로 전에 있었던 부부가 5쌍이야. 이제 사람은 10명 있겠지. 여기가 이렇게 지금 10명 있잖아, 10명이. 근데 이렇게 새로 2명이 이렇게 두 부부가 지금 이렇게 추가가 된다고 한다면 여기에 5쌍이니까 10명이 있어. 10명이 두 번씩 더 악수를 하잖아. 10명이 두 번씩. 그러니까 20번이 되겠잖아. 5에 곱하기 2, 10명 곱하기 2, 두 사람하고 더 악수를 하니까. 그러니까 4. 이렇게 되는 거야. 귀납적 정의를 하려면 두 항 사이에 관계식으로 표현하면 되지. 첫째 항 써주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니 이게. 이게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여기가 n쌍이, n-1쌍이 있어. n-1쌍. n-1쌍의 부부가 있어. 그럼 자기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 모두 악수를 했어. 그 악수한 횟수가 A n-1번 아니냐. n-1쌍이 있으니까. 그지? 여기에 한 쌍이 더 추가가 됐어. 이렇게. 여기 이 부부가 추가가 됐어. 그럼 여기 사람이 몇 명 있어? n-1 곱하기 2명 있지? 그 사람들이 다 두 번씩 악수를 더 하잖아. 그러니까 AN은 AN-1에다가 이 바로 전항에다가, 예, 바로 전항에다가 얼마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 4, n-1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는 n이 1일 때는 성립 안 하겠지? 관계식을 이렇게 써주면 괄호치고 n이 2, 여기다 1 대입하면 a0 나오잖아. 2, 3, 4 이렇게 써줘야겠지. 자, 이제 이렇게 a n번째 항까지 구했어. N번째 항까지 구했어. N쌍이 있을 때 악수의 횟수를 구했어. N쌍이 있을 때. 여기가 n쌍이 있어, 부부가. 이때 악수한 횟수를 AN이라고 한대. 횟수가 AN이야. 계속 이렇게 나가다 보면 계속 그 다음 안 구하고 그 다음 안 구하고 그 다음 안 구하고 구할 수 있겠지. 자, 한 쌍이 더 추가가 됐어. 이렇게 한 쌍이 더 추가가 됐어.
이 부부가. 그러면 A n 플러스 1은 뭐겠어? n 플러스 1쌍이 있을 때, n 플러스 1쌍의 부부가 있을 때 악수한 총 횟수는 AN에다 얼마 더하면 되는 거야? 4n 이렇게 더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 뭐 써줘? n이 1일 때도 2일 때도 3일 때도 모든 자연수일 때 다 성립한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렇게. 차근차근 구해 나가면서 그 관계식을 써주면 돼. 그리고 여기다 뭘 써줘야 돼? 첫째 항 써줘야지. 첫째 항. 첫째 항. 첫째 항이 뭐야? 첫째 항. 한 쌍이 있을 때는 악수 한 번도 안 하겠지? 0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돼. 이게 1번이야. A5를 구하여라 이랬네. A5. 아까 A5 내가 한번 구해놨지? 얼마야? 24 더하기 40. 24 더하기 16. 그러니까 이게 1번이고 2번은 얼마? A5가 40. 다섯 쌍 있을 때는 악수 40번 하게 되는 거야. 됐니?